이게 밥통으로 구웠는데 이런 맛이 나는구나.
응.
이 오븐을 살 필요가 없을 정도의 퀄리티고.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오늘 야식.
이거 은근히 좋은데?
왜? 안녕하세요, 순백설탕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요청을 해주셨던 베이킹을 한번 해볼 건데요. 바로 로투스 브라우니 치즈케이크의 노오븐 버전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레시피를 올린 다음에 후기를 디엠으로 진짜 많이 받았는데요. 만드신 사진 그리고 맛있다는 메시지를 디엠으로 많이 보내주셨어요. 이렇게 맛있는 레시피인데 오븐이 없으신 분들이 많이 아쉬워하시더라고요. 나는 오븐이 없는데 그럼 이 케이크를 못 만드는 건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주셔서 오늘은 똑같은 케이크를 노오븐 버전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름은 로투스지만 로투스 쿠키를 구하지 못해서 델로스 쿠키를 사용해서 완성을 했었는데요. 오늘은 토핑을 조금 다르게 해보려고요. 바로 많이 좋아하시는 이 오레오 쿠키를 올려서 오레오 브라우니 치즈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바로 만들어 볼까요? 가장 먼저 브라우니 반죽을 만들어 볼 건데요. 지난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방법이 똑같아서 익숙하실 거예요. 초콜릿과 버터를 따뜻한 물에 중탕으로 녹여줍니다. 지난번에는 브라우니에 음, 아무것도 넣지 않았잖아요. 자르는 단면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아무것도 넣지 않았는데 오늘은 좀 넣어볼까 해요. 그래서 호두를 샀거든요. 이따가 브라우니에 호두를 넣어서 구워보려고 하는데 브라우니랑 호두는 찰떡궁합이잖아요. 넣으면 굉장히 잘 어울리는 조합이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순 없습니다. 이 레시피 만들어 보신 분들이 너무 맛있었다고 후기를 보내주시니까 어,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그러면서도 동시에 아, 오븐이 없으신 분들도 이 맛을 집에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다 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는데, 원래 오븐이 없이 치즈케이크를 만드는 레시피를 찾아보면은 보통은 냉장고에 굳히는 레어 치즈케이크 레시피가 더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레어 치즈케이크는 레시피가 다르기 때문에 맛이 또 다를 것 같고, 그래서 오늘은 레시피를 똑같이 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초콜릿하고 버터가 다 녹았으면 이제 달걀이랑 설탕을 섞어줄 건데요. 달걀은 가볍게 풀고 거품을 낼 필요는 없으니까 달걀이 풀리면 바로 설탕을 넣어서 섞어주세요.
제가 이 치즈케이크 레시피를 올린 다음에 동생한테 연락이 왔어요. <laughs> 옛날에 불닭 케이크로 몰카 당했던 남동생인데 음, 케이크 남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음, 찍고 좀 남았다 그랬더니 가질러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케이크 원래 좀 좋아하니까 혼자 먹으려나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자친구를 갖다 주려고 그렇게 저한테 케이크를 찾은 거예요. 그래서 있는 케이크를 다 챙겨줬는데 뭐 동생이 여자친구 챙겨준다고 하니까 좀 기분은 좋더라고요. 누나가 만든 게 맛있어서 챙겨주고 싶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달걀이랑 설탕이 잘 섞이면 이제 녹여두었던 초콜릿하고 버터를 섞어줄 건데 달걀이 익을 수 있으니까 반씩만 섞을게요. 중탕으로 녹인 거라 아주 뜨겁지는 않아서 달걀이 확 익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나눠서 해주는 게 안전하고 좋겠죠? 이렇게 재료들이 다 섞이면은 이제 가루 재료를 넣어줄 건데요. 제가 작업실에서 큰 체를 갖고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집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요거 데코레이션 할 때 주로 쓰는 작은 체로 가루를 채쳐서 넣어주도록 할 거예요. 다행히 가루 양이 많지가 않아서 요걸로도 칠 수 있는데 가루가 많이 들어간 레시피였으면 굉장히 난감했을 것 같은 상황이에요. 쳐주고 가루들도 잘 섞어주세요. 호두를 넣어줄 건데요. 호두는 보통 사면 그냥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 오븐에다가 구워서 사용하면 고소한 맛이 훨씬 많이 나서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노오븐 레시피니까 제가 오븐에 안 굽고 후라이팬에다가 살짝 볶아서 준비를 했어요. 겉에 윤기도 돌고 호두 안에서 기름이 나와가지고 만들었을 때 진짜 고소하거든요. 이렇게 호두만 섞이면 브라우니 반죽은 완성! 브라우니 반죽을 완성했으니까 이제 구워줘야겠죠? 노오븐이니까 뭘로 완성을 할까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짜란! 밥통입니다. 집에 밥통은 다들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밥통으로 완성을 할 건데 안쪽이 저는 밥통 새 거라서 굉장히 뭐 기스도 없고 매끈하지만 브라우니가 잘 떨어지게 하기 위해서 버터를 코팅해 주도록 할게요. 이제 브라우니 반죽을 밥통 안에 넣어줄게요. 제가 지난번에 올린 레시피보다 이게 브라우니가 두 배 양이거든요. 밥통이 넓기 때문에 양을 좀 늘렸어요. 치즈케이크 반죽도 똑같이 두 배를 늘릴 거거든요. 반죽은 최대한 평평하게 펼쳐주세요. 이제 밥통에다가 이 브라우니를 구워줄 건데요. 만능찜 기능이 있는 밥통은 어.
절전 모드를 시작합니다.
만능찜 기능이 있는 밥통은 찜 기능으로 해주시고요. 저는 찜 기능이 없는 기본 밥통이어가지고 취사로 익혀볼 거예요. 밥하듯이 넣고 일단 취사 한 번으로 익혀보고 만약에 안 익으면 취사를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음, 취사 한 번으로는 익지 않았어요. 한 번 더 익혀주도록 할게요. 브라우니가 한 번 더 익는 사이에 시간이 남으니까 크림치즈 반죽을 먼저 만들어 볼게요. 부드러운 상태의 크림치즈를 거품기로 풀어줄 건데요. 저는 지난번에 쓴 것과 같은 끼리 크림치즈를 사용했어요. 새콤한 맛이 나서 제가 좋아하는 치즈거든요. 치즈는 미리 실온에 꺼내서 찬기가 없는 상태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치즈가 부드럽게 풀리면 설탕, 설탕을 넣고 섞어주세요. 다음은 사워크림 대신에 사용하는 플레인 요거트. 사워크림을 마트에서 구입하신 분은 사워크림을 사용해 주시고요. 쉽게 구할 수 있는 플레인 요거트로 대체가 가능하니까 저는 오늘 플레인 요거트로 넣어줄게요. 지난번에는 사각틀로 낮게 케이크를 완성했었는데요. 오늘은 밥통으로 하니까 밥통의 넓이도 있고 높이도 있는 케이크를 완성해 볼 거예요. 잘 섞이면 이제 달걀을 조금씩 나눠서 섞어줄게요. 달걀이 또 차가운 상태면 크림치즈를 분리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달걀도 실온에 보관했다가 사용을 해주세요. 이제 전분을 넣어줄 건데요. 전분 대신에 박력분이나 중력분으로 대체도 가능해요. 아까 말했듯이 큰 체가 없어서 작은 체로 채를 쳐줄게요. 가루가 섞일 수 있게 거품기로 섞고, 이렇게 하면 기본적인 이제 치즈케이크 반죽은 완성인데, 저는 새콤한 맛을 좋아하니까 오늘도 역시 레몬즙을 추가해 줄 거예요. 지난번보다 양이 많으니까 조금 더 듬뿍. 치즈케이크는 새콤달콤해야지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취향이니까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음, 아까랑 다르네. 아까는 윗면이 액체처럼 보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찔러도 살짝 묻어나는 정도예요. 어차피 치즈케이크를 넣고 더 익혀줄 거니까 요 정도 묻어나는 거는 익었다고 치고 이제 식혀줄 건데요. 브라우니는 또 꾸덕꾸덕한 맛이 좋으니까 너무 오래 익히지 않는 게 좋거든요. 일단 빼서, 브라우니가 너무 뜨거우면 치즈 반죽이 들어가자마자 익어버리기 때문에 식힌 다음에 치즈 반죽을 부어보도록 할게요. 부은 다음에는 다시 취사 또는 만능찜 기능으로 익혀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브라우니를 익혀보니까 낮은데도 불구하고 총 두 번을 익혔잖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치즈 반죽도 최소 두 번, 세 번이나 많으면 네 번까지도 익혀야 할 수도 있거든요.
어, 일단 두 번 해보고 상태 봐서 조금 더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기능을 선택해 주세요.
헐,
취사가 취소되었습니다.
까먹을 뻔했어요. 윗면에 오레오를 올려줘야 되는데 까먹고 그냥 익힐 뻔했어요. 오, 지금이라도 생각나서 완전 다행이죠. 구석탱이에 놨다가 깜빡 이거 잊어버릴 뻔. 오레오는 그냥 통으로 올리는 것도 있고 잘라서 올리는 것도 있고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이거는 취향대로 저는 반 정도씩 쪼개서 올릴게요. 어, 진짜 익기 전에 생각나서 완전 다행. 다시 이제 진짜 진짜 익혀줄게요. <laughs> 와우.
절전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취사 총 네 번을 해주었더니 윗면이 익은 것 같아요. 이제 밥통에서 꺼낸 다음에 치즈케이크를 식혀줄 건데요. 지금 바로 분리를 하면은 말랑말랑한 상태라서 다 부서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대로 냉장고에서 차갑게 식힌 다음에 분리를 한번 해볼게요. 짠! 냉장고에서 케이크를 꺼내왔는데요. 손으로 만져도 묻어나지 않을 정도로 윗면이 응고가 되었어요. 이제 분리를 해볼 건데 일단 가장자리가 잘 떨어질 수 있게 고무주걱으로 한번 긁어주고요. 접시에 랩을 씌워서 훅! 오! 잘 떨어졌다. 윗면에 확실히 버터를 바른 게 효과가 있었나 봐요. 그리고 다시 올려놓을 접시에 짜잔! 오! 굉장히 잘 떨어졌어요. 사실 밥통으로 이 레시피 치즈케이크 구워본 게 처음이어가지고 안 떨어지면 어떡하지 좀 고민을 했었거든요. 근데 완전 깔끔하게 떨어지고 모양도 진짜 예쁘죠? 이제 케이크를 잘라서 순남이랑 같이 먹어볼 건데요. 차가운 상태일 때 빨리 먹어보고 싶어요.
와, 이게 노오븐으로 되네. 여기 보니까 치즈, 저번에 만들었던 브라우니에다 호두까지 넣었네.
이번에는 호두 고소한 맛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호두가 진짜 기대가 되고 한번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마침 출출하던 참이었는데 내 출출이 세포들이 지금 먹고 싶다고 그랬어.
오, 이게 뭐지? 밥통이 동그라니까 모양이 응, 오뚜기야, 오뚜기.
어, 모양이 동그래서 더 귀여운 것 같아. <laughs>
<laughs> 아, 왜 오늘은 짠 안 해? 올려줘.
음?
<laughs> 같이 올라갈 순 없는 건가? 포크가 작아.
빨리 먹었어. 입에서 섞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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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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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게 밥통으로 구웠는데 이런 맛이 나는구나.
음.
이 오븐을 살 필요가 없을 정도의 퀄리티고 되게 맛있네.
그리고 더 촉촉하, 더 촉촉해.
촉촉해. 음, 장점은 정말 촉촉하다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푸딩에 가까운 치즈케이크다 라고 나는 생각이 들고.
음, 음. 음. 이게 웃긴 게 같은 레시피잖아?
그렇지.
달걀찜 같아.
<laughs> 그러니까 달걀찜 같기도 하다, 이 모양이.
단면이 지금.
오, 진짜 맛있다. 이게 약간 모양이 둥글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모양이 둥글어가지고 치즈, 그 치즈 공장에 있는 그 치즈 덩어리 동그란 거, 그런 모양 같기도 해.
응, 응. 아, 큰 치즈, 큰 치즈. 그렇다, 진짜.
음.
레알 치즈.
치즈케이크니까 이게 또 치즈 모양이다.
음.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안 될 줄 알았거든?
음,
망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어.
그렇지. 그럴 수 있지.
처음이라.
음.
근데 성공해서 완전 기분 좋아. 일단 오븐이 없으신 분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오늘 야식.
이거 은근히 좋은데?
왜?
어, 이렇게 우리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좋잖아.
이게 바로 육퇴야, 육퇴.
그렇지. 육아 퇴근을 한 다음에 맛있는 디저트를 먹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딱 좋은 것 같아.
뭔가 밤에 카페 온 기분 있잖아.
그러니까 나도 음료도 만들고 싶어.
음,
지금 은우가 조금씩 더 크면 우리의 시간이 조금은 더 늘어날 테니까 그때는 이제 음료까지 해가지고 디저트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진짜 좋겠다. 뭔가 시원한, 우리는 커피를 안 먹으니까 시원한 에이드, 어, 그런 거.
그러니까 시원한 음료, 응. 청 음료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걸 하면 좋을 것 같아.
청을부터 담궈, 그럼.
그러니까 그런 영상을 찍는 거지.
음.
그런 게 좋을 것 같아.
청을 담가서 그게 숙성이 되면 그걸로 음료로 만들고 디저트랑 같이 먹고.
응, 그렇지. 응, 응.
너무 맛있겠다.
오늘 이렇게 노오븐으로 밥통 치즈케이크를 순설이 만들어 보았는데요. <laughs> 정말 결과적으로 성공이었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레시피가 나온 것 같아서 정말 뿌듯합니다.
아무튼 오븐이 없으신 분들 이 치즈케이크 진짜 만들어보고 싶다고 디엠을 많이 주셨는데 요번에 제가 성공을 했으니까 집에서 밥통으로 꼭 만들어 보시고요. 순백설탕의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 다음 레시피 추천도 받으니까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